가봉의 서식지 설원으로. 음, 스파이크 맵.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꿀땅콩을 먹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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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꿀땅콩은 먹으면은 짭짤한데 왜 꿀땅콩이라고 하는 걸까? <laughs> 뭐야? 야, 미친! 우와! 항아리 맵이었잖아. 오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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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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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괴롭혀. 어, 여기 안전지대? 와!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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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아, 미친놈들이신가? 오! 아! 그만해! 오, 좋아. 나에게 무기가 있다, 이놈들. 이거 들면 너 아무것도 못 쏘냐? 어, 진짜네? 야, 야, 그, 줘봐. 줘봐. 아, 아, 그냥 하면 안 되네? 대체 왜 스핀을 하는 거냐고? 그러게 말이에요. 아! 어, 지금! 지금! 아! 아! 야! 일억이냐, 진짜? 어, 오. 쏴! 쏴! 우와! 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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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몇 개를 쏘는 거야? 으, 으그, 으그! 쯔! 흑! 쯔! 흑! 아! 흑! 쯔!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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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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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쯔! 으, 으, 씨. 너무해. 어, 아, 으, 아, 오. 아, 아, 잠깐 잡고 있어서 점프를 못했어. <laughs> 개 같은 놈들. 악마 새끼들. 으악. 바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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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으짜, 아짜짜, 으, 으악. 쏴, 쏴, 쏴. 그렇지. 우, 우.
오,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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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아! 얘는 또 뭐야? 아, 여기에, 여기에 있어가지고 얘네가 안 터지는 거였구나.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금세 바로 또 뺐네. 아, 왜 엉찌기, 엉찌기 왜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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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근데 저, 저 위에 있는 거는 그럼 걱정 안 해도 돼, 지금. 어, 어. 걱정 안 해도 되는데 나는 왜, 나는 왜 떨어지는가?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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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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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시. 우와! 뭐야? 못 죽임? 아이씨, 그게 아니었음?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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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 씨. 아, 벽차기 했다고! 아씨. 지금, 아, 지금이다! 이때다! 으아! 으, 그렇지. 조금씩, 조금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우, 우, 야. 이 녀석들. <laughs> 아, 이 녀석들. 두고 봐라. 얘 못 잡나? 누굴 죽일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아씨. 죽여! 죽이고 싶어! 죽이고 싶어! <laughs> 저 개자식들을 모조리 죽여버리고 싶다고. 아! 음, 음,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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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어우, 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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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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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공 뭐야? 저거 뭔데? 둘, 셋, 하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쯔, 쯔, 뜨, 뜨, 따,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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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아씨. 눈 점프라고? 어떻게 걸릴 때까지 하는 거야 이러면? 아, 저거 저, 저 거슬리네 진짜. 나이스! 잘 부쉈다. 오이씨, 어떻게 가 이걸? 오! 오! 눈 점프했는데. 아, 진짜. 왜 나, 나한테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오! 뜨, 또! 또! 비켜! 어! 어! 맞으면 떨어지는구나. 아, 처음 알았는데 이거. 어, 구십오 초. 아, 시간이 얼마 없다. 하늘이 도와줄 거라 믿고 풀 점프! 아이씨, 하늘이 도와준 개뿔이. 으. 그렇지. 하늘이 도와줬다. 하늘이 도와줬다! 으! 뜨! 아! 왜! 하늘이시여, 왜 나한테! 으! 아! 아, 신이시여, 널 저주한다! 뜨! 어, 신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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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신이시여! 아, 신이시여! 신! 어? 아. 아. 아직 할 수 있어. 난, 아! 으! 어? 그만해! 열쇠! 빨리 열쇠를 줘! 열쇠 줘, 열쇠! 열쇠 달라고, 빨리! 시간 없다고! 열쇠 줘! 열쇠! 열쇠 줘, 열쇠! 열쇠! 열쇠 줘!
Oh no!
으악, 으악. 거지 같은 새끼들.
우와! 해초마을이야 피카츄. 너도 좋지 토게피? 토게피! 토게피! 뜨, 따. 오케이. 안돼! 어. 하나 무력화시켰는데. 오우씨. 쉣. 오우 쉣. 백, 퍽, 백, shit. Fuck, shit. Piece. Shit. Shit. 빠따이. 한 번 보내고, 두 번 보내고. 우와! 여기에 시간을 쏟지 않겠다. 음. 어, 나는 당황하지 않아. 어, 난 당황하지 않아. 개 같은 놈들, 너희들의 수작질 지긋지긋하다. 내가 돌아왔다. 악마 같은 놈들, 죽어! 화났나? 얼마든지 때려! 맞아주지. 뚫꿀 땅콩을 먹으면서 맞아주마. 빨리 죽기나 해, 이 머저리들. 승리의 맛이 꿀땅콩과 같구나. 어허허. <laughs> 끝나는 거 맞죠? 음. 아우!
Oh yeah, Mario time!
더러운 가봉놈들. 이겼다 내가.